이번에 비레디에서 남성 전용 최초 아이섀도우 팔레트가 나왔는데요. 오늘 제가 리뷰해보고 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그 전에 비레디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, 비레디는 작년 9월에 런칭한 브랜드예요. 남성 전용 최초 파운데이션 출시해서 굉장히 이슈가 되었던 브랜드인데, 이번에는 아이섀도우 팔레트가 나왔다 그래서 오늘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지금 저는 파운데이션까지는 지금 피부는 다 바르고 온 상태고, 지금 요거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비레디에서 이번에 새로 출시한 아이섀도우 팔레트인데요. 제품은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고, 케이스 자체가 저는 너무 화려하지도 않아서 딱 남성분들이 가지고 다니시거나 뭐 파우치에서 꺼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온, 컬러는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저는 여기서 좀 특이했던 게 바로 이 컬러명 하나하나에 대한 이름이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이렇게 첫 번째에 있는 컬러가 베이글 보이, 두 번째에 있는 컬러가 Swan Beige, 그리고 세 번째에 있는 컬러가 브레이브 브릭, 그리고 네 번째가 머슬 브라운. 이렇게 남성분들이 들어도 되게 이름이 딱 기억하기 쉽게 만들어놔서 딱 남성 전용 아이 팔레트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컬러도 구성을 보니까 제가 메이크업 아티스트 활동하면서 남성분들도 메이크업을 되게 많이 해드렸었는데 딱 남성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남성분들 피부톤 자체가 좀 어둡잖아요. 그래서 음영 컬러도 조금 어두운 걸 사용해야 되는데, 비레디에서 이번에 출시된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톤이 조금씩은 어둡게 출시가 되어서 그런지 남성분들이 썼을 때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브러쉬도 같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이 제품도 이번에 아이섀도우 팔레트랑 같이 출시가 된 제품인데, 여기 앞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좀 더 도톰하게 되어 있고, 여기 뒤에를 보시면 조금 더 작고 섬세하게 되어 있어요. 저는 아무래도 아티스트다 보니까 이렇게 브러쉬 사용하는 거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익숙하고 편안한데, 남성분들은 이런 브러쉬 사용하는 것 자체가 어색하기도 하고 좀 어렵잖아요. 좀 쉽게 생각하시면은 요 앞에 있는 브러쉬는 넓잖아요. 넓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넓은 부위에 눈두덩이 발라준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콧대를 좀 세워주는 쉐딩용으로 사용하시면 좋고, 요 뒤에 있는 브러쉬는 작기 때문에 요 뒤에 있는 브러쉬는 뭐 눈꼬리 부분을 연장해준다거나 아니면 언더 부분에 조금 더 섬세하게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. 용도에 맞는 브러쉬를 여러분들께서 사러 가는 것도 어렵고 찾아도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르는데, 이렇게 섀도우랑 브러쉬랑 같이 출시가 돼서 그냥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이렇게 두 개 한 번에 같이 구매하시면 아무래도 좀 더 사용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컬러들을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좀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들은 여기 첫 번째랑 두 번째 있는 컬러를 조금 섞어 사용하면은 그냥 무난하게 어떤 남성분들도 되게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가장 먼저 이 베이글 보이를 눈두덩이 전체에 한번 발라볼 수 있도록 할게요.
요 앞에 있는 큰 브러쉬를 활용해서 그냥 전체적으로 쓱쓱 발라주시면 돼요. 한 여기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주는데 요 눈썹 밑에까지 발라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쓱쓱 한 두 번, 세 번 정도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요만큼만 발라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꼭 남은 양을 활용해서 그냥 언더 부분도 가볍게 한번 쓸어주세요. 자, 보이세요? 여기가 한쪽이고 여기가 하지 않은 쪽이에요. 되게 이 베이글 보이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자연스럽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께서 그냥 쓱쓱 발라주시면은 한 듯 하지 않은 듯 진짜 자연스러운 컬러니까 오늘은 그냥 좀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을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베이글 보이로 그냥 가볍게 한 번만 쓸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위에다가 스완 베이지 컬러를 입혀서 조금 더 깊이감 있게 눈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두 번째 컬러도 사용할 때는 저는 여기 있는 큰 브러쉬 면을 사용할 건데 이번에는 이렇게 눕혀서 바르는 게 아니라 조금 세워서 발라볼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래서 브러쉬에 묻히실 때에도 넓은 면으로 묻히시는 게 아니라 여기 세워가지고 묻히시면 아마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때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. 여기 세워서 바르고, 그리고 요 눈 부분을 바를 때 아까는 여기 넓게 발랐으면 이번에는 딱 쌍꺼풀 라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첫 번째는 눈두덩이 전체를 이만큼 범위를 발랐다면 두 번째는 그거보다 조금 작게 한 3분의 1 정도 바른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쉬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발라놓은 거를 3분의 1 정도만 쓱쓱 발라줄게요. 쓱쓱. 바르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이 손등에 한번 조절해 주시면 좀 더 발색을 좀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사용했던 컬러 활용해서 언더 부분까지 연결해 줄게요. 언더를 발라줄 때에는 제가 요 끝에만 바르고 있는 거 보이죠? 이 밑에까지 싹 다 발라버리게 되면 오히려 다크서클처럼 보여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눈꼬리 부분하고 이 삼각존? 이 삼각존이 여기 있는 부분이거든요. 이 부분만 쓱쓱 발라주는 거예요. 여기가 바른 쪽, 바르지 않은 쪽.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아까는 전체적으로 한번 그냥 음영을 줬다면 이번에 이 눈 부분에 음영을 준 거기 때문에 멀리서 봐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가까이서 봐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좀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이 구성이 이 두 가지 컬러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께 좀 더 특별한 날이 있다, 이렇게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만 여러분들이 사용하셔도 되고, 여러분들이 오늘 뭐 사진을 찍어야 한다, 아니면 좀 데이트가 있다, 이런 날인 경우는 여기 뒤에 있는 컬러 두 가지도 활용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먼저 이 뒤에 있는 머슬 브라운 컬러를 활용해서 지금 눈 꼬리 부분을 좀 연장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눈 꼬리 부분을 연장할 때에는 이 뒤에 있는 작고 섬세한 브러쉬를 활용하셔야지 여러분들께서 바르시기 훨씬 더 쉬울 거예요. 브러쉬를 이렇게 눕혀서 바르는 게 아니라 브러쉬 여기 있는 끝부분을 세워서 발라볼 수 있도록 할게요.
이렇게 브러쉬 끝부분을 세워서 이렇게 묻혀주시고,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항상 손등에 한 번, 두 번 정도는 이렇게 양 조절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요 눈에 발랐을 때 조금 더 자연스럽고 발색이 너무 딱 진하지 않게 할 수 있어요. 눈꼬리 부분을 어떻게 연장을 하냐, 아이라이너를 그리듯이 하는 게 아니라 요 앞에 있는 부분은 그대로 두고 요 뒤에 있는 부분만 연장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이때에도 뭐 이렇게 꼬리를 올리면은 아무래도 좀 더 여성분들께서 메이크업 하시는 이 라이너 꼬리 빼는 것처럼 되니까 그냥 내 눈매를 타고 자연스럽게 쓱쓱 빼주면 돼요. 그래서 여기 있는 끝부분을 쓱쓱 발라줄게요. 이렇게 이 끝에 있는 부분만. 그래서 눈을 뭐 아래로 보고 그릴 필요도 없고 그냥 눈을 뜬 상태에서 거울 보고 그냥 쓱쓱 발라주시면 돼요. 눈꼬리 부분을 뺀 쪽과 빼지 않은 쪽을 비교해 보시면 좀 더 확실하게 좀 차이가 나는 게 보여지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눈꼬리를 뺄 때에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끝에 있는 부분을 세워서 섀도우를 발라주고, 눈꼬리 뺄 때는 내 눈매를 타고 자연스럽게 그냥 뒤에만 쓱쓱 빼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아무래도 머슬 브라운 컬러 자체가 조금 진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바르거나 하시면은 좀 오히려 이 눈 뒤에 있는 부분이 더 되게 탁해 보이고 어두워 보일 수 있으니까 제가 말한 것처럼 여기 손등의 양 조절을 한 번 정도 한 다음에 눈꼬리에 있는 부분만 눈을 뜬 상태에서 쓱쓱 해주시면 끝! 굉장히 쉽죠. 그리고 제가 이 브러쉬를 사용해 보니까 딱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이 끝에 있는 부분도 보시면은 너무 이게 벌어져 있거나 하시면 이 눈꼬리 빼는데도 굉장히 불편한데, 이렇게 모아서 단단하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눈꼬리 뺄 때도 별로 이렇게 흔들림이 없이 여러분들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팔레트에서 아직 사용하지 않은 컬러 여기 있는 한 가지 브레이브 브릭 컬러인데, 아무래도 이 컬러를 특히 남성분들이 보시면 이건 도대체 어디다 쓰나 많이 하실 텐데, 아이돌처럼 막 사실 여러분들께서 데일리로 메이크업을 하진 않지만 이렇게 눈 부분에 좀 생기가 없이 조금 퀭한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가끔 메이크업 해줄 때에도 요 눈 밑에다가 이렇게 좀 붉은 컬러를 이렇게 발라주기도 해요. 언더 부분에 살짝만 발라줄 수 있도록 할게요. 이것도 아무래도 눕혀서 바르시는 것보다는 이 눈 밑에 있는 부분 같은 경우는 넓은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세워가지고 발라줄 수 있도록 할게요. 이렇게 세워서 여기 손등에 양 조절해 주신 다음에 언더 부분에 바를 때에는 요 눈 밑에 있는 부분을 싹 다 바른다기보다도 이 삼각존에 있는 부분에 먼저 좀 발라주고, 그리고 남은 양을 사용해서 요 앞에 있는 부분까지 정말 살짝만 올 수 있도록 할게요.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눕혀서 바르게 되면은 그냥 눈 밑에 굉장히 붉어 보일 수 있거든요. 잘못하면 좀 다래끼처럼 보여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 삼각존에 있는 부분에 가볍게 먼저 메꿔주고 여기 있는 남은 양을 사용해서 언더 부분까지 쓱쓱 발라줄게요. 너무 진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굳이 싹 다 다시 지우지 말고 아까 요 눈두덩이 전체 발랐던 좀 어두운 컬러들이 요 앞에 있는 베이스 컬러로 사용했던 게 이 브러쉬 앞쪽에 묻어 있잖아요. 그럼 이걸로 그냥 좀 더 가볍게 쓱쓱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좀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눈두덩이 전체 한번 정리해 주시면 끝! 언더 부분까지 이렇게 발라봤는데 보시면은 막 핑크색도 아니고 붉은색도 아니고 아무래도 갈색이 조금 섞인 브릭 컬러기 때문에 멀리서 봐도 좀 가까이서 봐도 너무 튀지는 않는데 좀 더 눈 밑에가 이렇게 발라주니까 좀 생기가 있어 보이는 것 같고 좀 더 특별한 날에는 이렇게 네 가지 컬러를 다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코 쉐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여기 있는 컬러 구성을 보면은 베이글보이 요 가장 첫 번째 있는 컬러가 이 뒤에 있는 세 가지 있는 컬러보다는 조금 더 사이즈가 큰 게 보일 거예요. 그 이유는 여기 있는 컬러가 코의 음영을 잡기에 굉장히 딱 적당한 컬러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걸 좀 더 크게 만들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 메이크업 영상을 보시면은 코 쉐딩 할 때는 제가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쓱 빼는 게 아니라 이 눈 앞머리를 타야지 좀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고 항상 말씀드렸잖아요. 베이글보이 컬러를 묻혀주세요. 그래서 브러쉬에 묻힐 때에는 이 넓은 면이니까 이제는 면에다가 묻혀야겠죠. 그래서 이 브러쉬 면에다가 쓱쓱 발라줄 수 있도록 할게요. 여기 있는 직선으로 빼주는 게 아니라 이 앞머리 부분을 타고 자연스럽게 쓱쓱 이쪽으로 빼주는 거예요. 콧대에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찍어가지고 콧대에 있는 부분까지 쓱쓱 발라버리면 너무 티가 많이 날 수 있어요. 앞머리 부분까지 발라준 다음에 남은 양을 활용해서 콧대에 있는 부분을 발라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콧대에 있는 부분을 내가 원하는 부분까지 발라주고 그리고 또 남은 양 활용해서 이렇게 쓸어줄게요. 콧망울은 여러분들 코 뭐 원하시는 분들은 얇게도 만들 수 있고 넓게도 만들 수 있고 그건 여러분들 코 모양에 맞춰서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집에서 메이크업 하실 때에도 지금 저처럼 거울을 가까이만 보고 메이크업을 하는 게 아니라 가까이서 봤다가 이렇게 멀리서 한번 멀리서 보는 연습을 좀 하시면 메이크업이 어디가 좀 부족한지 훨씬 더 잘 보일 것 같아요. 확실히 한쪽은 좀 더 선명하고 또렷하고 하지 않은 쪽 윗 밑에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메이크업까지 양쪽까지 다 끝내고 왔는데요. 확실히 아까보다는 하니까 좀 더 멀리서 봐도 이런 영상이나 사진 찍었을 때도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. 메이크업 아티스트 활동하면서 특히 남성분들도 메이크업을 진짜 많이 해드렸었는데 남성분들이 항상 물어보시는 게 어떤 걸 써야 좀 자연스럽고 어떤 제품이나 어떤 컬러들을 좀 사용을 해야 될까요? 이런 질문들을 진짜 많이 받는데 그때 이 비레디 제품도 제가 이제 추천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직접 사용해 보니까 확실히 남성분들의 피부톤에 맞춰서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날씨도 좋아지고 하니까 데이트도 가실 거고 가서 사진도 많이 찍으실 텐데 이 비레디 제품을 활용해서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팁을 활용해서 여러분들도 메이크업 멋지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또 다음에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안녕.